2019년도 이제 벌써 반이나 지나갔죠. 2019년 상반기에 북튜버 공백이가 가장 재미있게 읽은 소설은 바로 이 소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공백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2019년이 벌써 반이나 지나갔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읽은 책들 중에 어떤 책이 제일 재밌었지? 뭐가 제일 인상 깊었지? 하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지 않게 바로 이 책이 생각나더라고요. 올 상반기에 공백이가 가장 재미있게 읽은 소설, 바로 짜잔! 켄 리우의 종이동물원입니다. 이 책이 왜 그렇게 좋았는가, 이 책의 매력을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간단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단 이 책은 단편 소설집입니다. 안에 단편 소설이 14편 들어있어요. 굉장히 많죠? 책도 좀 두꺼운 편입니다. 한 550페이지, 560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늠이 좀 되실까요? 작가는 중국 출신의 작가 켄 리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크게 주목받지 못한 작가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정말 유명한 작가라고 해요. 이 책 뒤에 보면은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휴고상, 네뷸러상, 세계환상문학상 사상 3관왕을 첫 석권했다고 쓰여져 있거든요. 그만큼 수많은 상을 받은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일종의 장르소설 성격이 강한 책이에요. 출판사 자체도 민음사의 픽션 브랜드인 황금가지에서 출간이 된 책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고 계시는 테드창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느낌이 드는 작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방금 장르소설에 가깝다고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장르소설에 대한 편견들을 정말 말끔하게 깨부셔준 작가가 바로 이 작가예요. 정말 그만큼 엄청난 책이었습니다. 내용, 재미, 문학성, 참신함, 메시지 등등등 소설로서 모든 것을 놓치지 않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독서 모임 하면서 처음 접했고요. 그때 독서 모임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었어요. 그래서 저도 읽고 너무 좋아서 윤재성 작가님과 함께하는 그 북토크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고요. 주변에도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저랑 이제 서점에서 같이 일하는 친구들한테 많이 소개를 했는데 이 책은 그렇게 소개를 하고 나면 반응이 항상 너무 좋더라고요. 이 책에 수록된 첫 소설인 종이동물원이 굉장히 슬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읽고 난 친구들이 자기 첫 소설부터 펑펑 울었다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모로 반응이 항상 좋았던 소설이에요.
일단 단편소설이 14편이나 실려있는 만큼 그 주제와 내용이 정말 다채롭습니다. 작가인 켄 리우가 원래 중국계인이다 보니까 읽다 보면 좀 동양적인 면들을 가진 소설들도 있고요. 반대로 전혀 어떤 민족적인 냄새가 나지 않는 SF 같은 소설들도 많아요. 자, 이쯤 되면 안에 어떤 소설들이 있는지 조금 궁금하시죠? 일단 이 책에 실려있는 14편의 단편들 제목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제가 특별히 재밌게 읽은 소설들에 대해서 아주 짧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수록돼 있는 종이동물원이라는 소설입니다. 미국으로 시집을 온 엄마 그리고 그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있는 소설이에요. 엄마는 어린 아들에게 종이로 각종 동물들을 접어주고요. 아들은 그 동물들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즐겁게 놀면서 유년 시절을 보냅니다. 이민자인 엄마의 외로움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소설이고요. 제가 추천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이 소설을 보고 눈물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정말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찡한 소설입니다. 네, 두 번째 소설 천생연분입니다. 일단 인공지능이 굉장히 발달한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은 너무나 발달한 나머지 인간들의 의사결정까지 대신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인공지능들이 사람을 만나고 사랑을 하는 일에까지 관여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나의 모든 취향과 취미 그리고 사랑의 감정까지도 만약에 그 인공지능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면? 이 소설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야말로 현대판 디스토피아 소설인 것 같아요. 네, 다음 소설은 파자점술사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편 중에 하나예요. 해체된 글자로 점을 보는 파자점술사가 등장해요. 국가 이념 때문에 생기는 폭력, 비극적인 일들을 담고 있는 소설입니다. 신비롭고 동양적이면서도 굉장히 비극적인 일을 주제로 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도 굉장히 많이 좀 눈물이 났었던 게 기억나요. 네, 다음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단편 소설은 송사와 원숭이 왕입니다. 이 소설은 이 책에 있는 소설들 중에서 가장 중국 책이 돋보이는 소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전해져 내려오는 고서를 바탕으로 한 소설이기도 하고요. 만주의 금서를 중심으로 벌어진 비극적인 사건을 담고 있는 소설입니다.
어떤 환상적인 존재로 등장하는 원숭이 왕과 그리고 주인공 전호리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소설이고요. 이 소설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비극적이고 신비롭고도 강인한 느낌이 드는 소설이었어요. 이 단편 역시 제가 이 소설집 중에서 좋아하는 단편 중에 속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소설은 역사의 종지부를 찍은 사람들이라는 단편 소설이에요. 이 소설집 가장 마지막 편에 실려있고 가장 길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독특한 형식을 띠고 있는 소설이에요. 또 어떤 역사적이고 정치적이고 도덕적인 난제들이 막 섞여 들어가 있는 그런 복잡한 소설이기도 합니다. 이 소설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과학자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해내요. 다만 이 장치를 통해서 과거로 돌아가면 그 순간은 아무도 다시 갈 수 없고 아무도 다시 재현해낼 수 없습니다. 이들은 긴 고민 끝에 과거에 731 부대가 있었던 그 시기로 돌아가게 되고요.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이때의 진실을 증언하게 됩니다. 이 증언의 내용들 그리고 이 증언의 여파들을 이 소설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설을 읽으면서 여러 번 감탄했어요. 쓰는 방법이 독특하기도 하지만 그 문장이 너무 부드럽고 잘 읽혀서 아, 진짜 대단한 능력을 가진 작가구나 하고 여러 번 생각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특별히 좀 마음에 들었던 단편 소설들의 줄거리를 아주 간단히 소개해드렸어요. 이렇게 모아놓고 나니까 제가 동양적인 이야기들을 좀 좋아한다는 게 이렇게 눈에 보이네요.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단편들 말고도 이 책에는 외계를 배경으로 하거나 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SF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외계 생명체와 책에 대한 이야기, 외계 생명체의 기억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고요. 사람의 신체를 항상 안정적인 수치로 유지하게 해주는 장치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사람의 영혼이 외부 사물에 담겨 있다는 그런 설정을 가진 소설도 있습니다. 요즘 그 SNS에 돌아다니는 짧은 클립 영상들 있잖아요. 그런 거 보다 보면 이 소설의 단편을 주제로 만든 애니메이션도 눈에 띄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소설의 스토리 자체가 워낙 흡입력이 있고 강력해서 뭐 영화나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기도 굉장히 좋은 소설인 것 같아요. 읽다 보면 켄 리우의 이 엄청난 상상력에도 감탄을 하게 되고, 이 상상력의 빈틈을 메꾸는 그의 굉장히 유려한 글솜씨에도 감탄을 하게 됩니다. 이야기가 정말 쉴 새 없이 흘러가서 숨가쁘게 읽게 되는 소설이에요. 저도 이 책이 굉장히 두꺼운 데 비해서 읽는 시간은 얼마 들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읽고 나면 묵직한 메시지와 여운이 있는 소설이에요. 출간되고 난 후에 한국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지만 그래도 대단히 베스트셀러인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쉽고요. 그만큼 더 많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소설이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조금씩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이 긴 소설의 재미와 어떤 의미를 다 담기에는 역부족이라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그만큼 꼭 직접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만약 읽어보신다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니까 뭔가 광고 같지만 이 책은 제가 이제 돈을 주고 직접 산 책이고요. 저는 아마 앞으로 켄 리우의 소설이 국내에 또 번역이 돼서 나온다면 꼭 사볼 거예요. 그만큼 제가 재미있게 읽었고 또 애정을 가진 소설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2019년 상반기에 북튜버 공백이 가장 재미있게 읽은 소설 종이동물원을 추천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책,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